안녕하세요, 마이크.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긴 제가 가운데 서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见到你们很高兴啊，我们的 나인뮤지스 给我们的中国朋友们打个招呼吧。 우리 중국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啊，谢谢谢谢。今天我很担心，因为那么模特们都都的个子很很高，还有很漂亮，可是我很小，所以我很担心。可是，呃，我很喜欢 나인뮤지스， 나인뮤지스 너무 좋아요. 제가 어 이렇게 아우 너무 제가 너무 저 뭐라 그러지 너무 난쟁이 같아서 그렇지만 그래도 당당하게 들어와 봤습니다.
좋아해요.
呃，成员们曾在啊节目中互送礼物，呃，表达心意，粉丝看了很感动。嗯，大家认为成员之间要想关系亲密，最重要的是什么？ 어, 멤버들이 예전에 프로그램에서 선물 교환하고 마음을 표현하는 걸 보고 팬분들이 어, 굉장히 감동을 받으셨대요. 어, 멤버들이 어, 친하게 지내려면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대요. 네.
저희는 서로 네.
어, 마이크.
저희는 서로 배려하고 네, 자기 자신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이 너무 예뻐서 더 돈독해지고 그런 선물 같은 거에도 큰 감동을 받으면서 아, 그 마음을 아니까 울었던 것 같아요.
啊，是的，是的，呃，成员们都各自呃很照顾自己，哎、呃，很照顾呃对呃别的成员们也，所以呃他们很小的礼物也很感动了，呃，很好的呃心，很好的心意，嗯。那么成员们经常在社交网络上上传自拍。 어, 에스엔에스에 또 셀카를 자주 올리시더라고요.
네.
음, 那哪位成员最擅长上传自拍呢? 어, 나인뮤지스 중 가장 셀카 일 인자는 누가 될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네.
지목해볼까요?
하나, 둘, 셋. 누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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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리 씨, 경리 씨. 와, 어, 그러면 사- 세 명을 뽑을게요. 选三名. 이 위 뽑을까요? 第二名, 이, 二, 三.
금조.
오, 그럼 그럼 삼, 第三名, 이, 二, 삼, 세, 사, 세, 세 번째.
네.
삼.
소진이.
소진 씨. 那么我那么呃展示一下呃自拍的表情。 그러면은 셀카 찍을 때 가장 좀 자신 있고 예쁜 표정 한번 음. 보여주세요. 팬분들에게.
보여주세요.
오, 그럼 일 위 씨는 우리 경리 씨 먼저.
네.
일 위 씨는 일 위 각도, 角度是最最重要的。
셀카 각도가 제일 중요해요.
这样。哦。
음, 약간 위로 이렇게 카메라를 올려야 되네요.
이쪽으로. 네. 네. 이게 카메라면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고
응.
턱을 내리고.
아, 이뻐요.
这样，对，这哦，와, 예뻐, 예뻐, 예뻐.
네, 이뻐요. 네, 금조와 소진이도.
응.
네. 같이 할까요?
하, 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소진 씨.
<laughs> 예쁘다.
하나,
하나, 둘,
귀여워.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찰칵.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그럼 엽사는요?
<laughs> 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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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사 베스트.
베스트.
엽사 하면은 하나, 둘,
엽사.
둘, 셋.
셋.
어, 언니. 누구예요?
오.
어, 누구지? 누구지? 谁谁谁谁?
아, 수선했어요.
아.
자, 약간 언니 라인들이
많이 준 것 같은데?
그럼 언니, 언니들이 한번, 한 번에 그냥 누가 제일 잘하나 해볼까요?
약간
엽사를? 그럼 좀 그렇죠?
네.
아이
<laughs>
알겠어요. 그럼 그런 것 같아요. 아, 언니, 제가 할게요, 제가.
왜냐면 아니.
저 할 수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보호해 주셔서.
이, 열, 삼. 저 잘해요. <laughs> 그러면, 어, <laughs> 그럼 또 정예는 休息的时候最爱最喜欢的爱好是什么? 쉬는 날 각자 뭐 하고 놀아요? 가장 뭐 취미라던가 좋아하는 일 뭐가 있을까요?
아, 저희는 멤버들끼리 쉬는 날 같이 맛집을 돌아다니거나 아니면 혼자 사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같이 한 집에서 영화를 같이 본다거나 아니면 밥을 해서 만들어
아, 맛있는 거. 응, 네. 어, 어,
맛있는 걸 또 해서
먹다거나 네, 거의 주로 먹으러 다녀요.
맛있는 거 먹, 어, 맛있는 거. 어, 먹으러 다.
<laughs>
커피를 마시거나 뭐 맥주 한 잔을 하던가.
<laughs> 어, 커피를 마시거나. 맥주. 아, 좋아요. 呃，休息的时候，他们经常去呃吃好东西，吃好呃吃好东西。
좋아요.
嗯，吃吃东西就是他们的爱好，还有呃那个喝酒、喝啤酒、喝咖啡等等。啊、呃，我也这样觉得。呃，吃东西就是呃很幸福的，不是吗？ 저 혼자 뭐라고 하는지 <laughs> 아, 먹는 게 정말 좋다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음, 또 呃，一提到 나인뮤지스 肯定少不了舞蹈. 어, 나인뮤지스 하면 또 댄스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음, 能展示一下自己最得意的舞蹈动作吧. 어, 멤버들이 가, 아, 가장 잘하는 춤을 한번 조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 대표로 소진
네,
저희 소진 씨가
씨가 네, 춤을 굉장히 잘 추시거든요.
소진 씨가, 소진 씨. 아, 잘 추시죠.
약간 스웩 있는 춤을 잘 추죠.
네.
한번, 네.
살짝 보여주실래요?
메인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아,
노래가 없지만
노래가 없지만 노래가
네.
노래가 없지만 노래가
느껴지도록.
이거 되게 어려워요.
있는 것처럼.
很难的，没有音乐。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나는 개똥벌레.
No, 벌레.
네.
춘리가 없네.
네. <laughs> 뭐야?
나나나
라라,
개똥벌레가 내 친구.
에, 우후, 예! <laughs>
개똥을 잘 표현해 주셨죠.
아, 表达真的真的真的，嗯，很性感，정말 섹시하다고. 섹시하다는 性感 이렇게.
性感性感的 나인뮤지스.
어, 性感的나인뮤지스. 예, 맞아요. 잘했어요. 어, 나인뮤지스 어, 贤雅, 현아 씨 之前 어, 현아 씨를 贤雅라고 한대요.
네. 네, 네. 예쁘죠, 이름.
贤雅. 네, 예뻐요.
중국 이름 예쁜 것 같아요.
贤雅. 음, 漂亮.
漂亮.
한국도 예쁜데 중국어도 예쁜 것 같아요. 贤雅啊，贤雅之前发表了新书，也公开了自作曲，在自己的创作中，呃，觉得最想向啊大家表达什么？ 어, 현아 씨가 책도 내고 자작곡도 썼는데, 음, 우리 작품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어, 보통 제가 이십 대부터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혼자 막 아르바이트해서 벌고 이렇게 혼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십 대는 또 워낙에 고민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 고민들을 좀 일기 형식으로 풀어내면서 공감해서 느껴지는 연민을 같이 느끼고자 그렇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음. 어, 음, 와, 아, 네.
한 해 동안, 일 년 동안.
어, 공감이 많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많이들 공감해 주시고 어린 친구분들이 많이 그거, 그 글을 읽고 힘이 난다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哦，因为他二十岁的时候开始写那个，好像是呃日记一样，呃，想表达那个二十岁中的那个苦恼、孤独的呃感觉，所以呃很多小小朋友们都很同感、同感、同感、同感，呃呃同感、동감한다고同感，呃好的，呃。那么有很多能力的悬崖，嗯，很期待 나인뮤지스 的活动。
天呀！
呃，那么呃，最后一个提问，마지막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今天你们呃准备的呃表演是什么？ 오늘 준비해 주신 무대는 어떤 무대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도 역시 저희 나인뮤지스의 새로운 타이틀곡이죠. 드라마 무대 저희 이쁘게 준비했으니까 네, 이쁘게 봐주세요.
나인뮤지스啊， 나인뮤지스 的呃新曲 드라마，请大家多多关注，大家多多支持支持 나인뮤지스。那么现在时间又到了，到现在就是我们的 나인뮤지스，呃，给给大家说再见吧。 우리 중태님한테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까지
지, 지금까지 나인뮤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징
예,
많이 쓴다.
맞아요.
잘 쓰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加油.
我爱青岛。
어, 아, 칭따오 좋아하시네.
我爱青岛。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